지난번에 야간 주행 영상 올린 거 보고 구독자분이 연비 관련 질문을 하셨어요. 동일한 E250 모델 구매했는데 연비가 너무 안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E클래스 휘발유 모델의 연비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글라이딩 모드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글라이딩 모드는 일시적으로 기어 변속과 엔진 회전수를 떨어뜨리고 연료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주행거리를 늘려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엔진 예열이 되고 나서 60km 이상 주행할 때 작동하므로 주행 후 바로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30분 정도 엔진 예열을 시키고 60km 이상 속도에서 작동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글라이딩 모드가 작동할 때 주행 느낌은 수동 차량의 클러치를 밟았을 때 동력이 끊어지면서 엔진 진동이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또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운전할 때 엔진을 쓰지 않고 모터로만 주행할 때 느낌과 좀 비슷합니다. 에코 모드로 달리다가 엑셀에서 발을 떼면 계기판에 글라이딩 모드라는 표시가 뜹니다. RPM이 2000, 3000으로 올라가다가 엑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RPM이 700 수준으로 뚝 떨어지면서 구동축으로부터 연소기관이 차단되고 기어가 중립으로 설정되면서 엔진은 idling 모드로 변경되는 거예요. 이때 순간 연비가 최고치로 올라갑니다. GT나 AMG 모델은 컴포트 모드에서 실행이 되고 이외에 E250, 250, E300 모델은 에코 모드에서 실행하셔야 작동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계기판 화면을 보시면 RPM이 2000 이상으로 쭉 올라가다가 엑셀을 뗐을 때 갑자기 700으로 뚝 떨어지죠? 글라이딩 모드가 걸린 겁니다. 글라이딩 모드가 걸리면 RPM이 700으로 뚝 떨어지면서 계기판의 기어 단수를 표시해주는 D3, D4, D5 같이 D 옆에 숫자가 있던 게 없어지고 D 문자 색깔이 흰색에서 녹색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글라이딩 모드라는 글자가 뜨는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RPM이 쭉 올라가다가 엑셀을 놓으면 RPM이 갑자기 뚝 떨어지죠? 글라이딩 모드가 안 걸렸을 때는 RPM이 갑자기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1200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쉽게 설명하면 차를 움직이려면 엔진을 써야 되잖아요. 엔진을 쓰면 기름을 먹는데 글라이딩 모드는 엔진의 사용을 최소화시키기 때문에 연료를 적게 먹는 겁니다. 엔진을 사용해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엔진 동력을 차단하고 차가 앞으로 나가던 탄력을 이용하는 거죠. 주행 중에 기어를 N으로 변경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실제로 기어를 N으로 변경하면 엔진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긴급 상황에서 위험할 수 있고, 기어비가 맞지 않으면 N에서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글라이딩 모드는 기어를 N으로 변경시키는 게 아니라 엔진의 동력을 일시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거나 엑셀을 밟으면 기어는 다시 D 상태로 돌아옵니다. 컴포트 모드로 시내 주행 기준 보통 키로당 9 정도 나오는데 연비 13에서 18 정도 나오는 디젤 모델과 비교하면 휘발유 모델인 E250이나 E300이 연비가 좋지 않은 건 맞아요. 휘발유 모델은 4기통으로 변경된 이후에 엔진 소음이 좀 있긴 하지만 디젤 모델보다는 조용하고 디젤 모델의 매연 저감 장치인 DPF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서 좋긴 합니다. 연비를 포기하는 대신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DPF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휘발유 모델을 타느냐, 아니면 연비는 좋지만 좀 시끄럽고 DPF 관리를 해줘야 되는 디젤 모델을 타느냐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저도 디젤 세단을 타봤지만 벤츠가 엔진에 대한 기술력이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엔진오일 교환이나 정비를 한다면 DPF에 디젤 찌꺼기 쌓이는 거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출퇴근용 단거리만 주행하시면 DPF에 찌꺼기가 많이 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장거리도 주행하시고 서비스 센터 가서 DPF 검사도 주기적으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내 주행과 고속도로를 같이 주행했는데 총 61km 주행에 연비가 12.8km 나왔네요. 주유를 가득 채우고 달렸는데 주유를 절반 정도만 채우고 달렸을 때는 연비가 13 넘게 나왔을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